네, 요새 계속 실전이라 가지고요. 이번 주는 진짜 적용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짧게 정리를 할게요. 제가 할 말이 뭐 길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오늘 내용을 쭉 보면서 저는 어떤 마음 들었냐면 되게 해방감, 자유함, 그다음에 아, 이게 정말 사람의 인생의 본질이 아닌가, 신앙의 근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런 삶이 정말 진짜 삶이다. 이런 생각을 오늘 챕터 읽으면서 들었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201쪽 보시면 이제 환경 꼰대가 아니라 창조 지킴이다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좀 잘 실수를 범하는 게 이 환경 문제에 열정을 가지다 보면 그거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제 꼰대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데 이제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보면서 좀 많이 보았어요. 첫 번째는 이제 그 위선으로 얘기를 시작을 해요. 예수님도 그렇고 예수님 이전의 선지자들도 그 위선자들을 향해서 굉장히 질책하시잖아요. 예수님도 사실은 바리새인을 사랑하긴 했지만 아무튼 계속 혼나고 꾸중드는 사람들이 이제 바리새인들인데 그 바리새인의 어떤 모습을 꾸중하셨냐면 겉으로는 엄청 종교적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는데 속으로는 정말 자기 욕심과 자기 의가 가득한 겉과 속이 다른 그 위선, 그 모습을 가지고 예수님이 굉장히 문제 제기를 하신 거잖아요. 근데 그 얘기를 하면서 이 저자가 우리 서구권 국가의 그리스도인이 마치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도 교회 출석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을 살펴보면 이웃집에 세속적이고 물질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다르지 않다라는, 그래서 우리 서구권 그리스도인의 이 위선에 대해서 이제 꼬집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의 이 203쪽 가운데쯤 보면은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이 이 땅의 가난한 사람들과 지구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돌아보고 우리 삶 가운데 변화가 필요한 부분은 무엇인지 하나님께 여쭤봐야 한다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지나치고 살아갈 수 있는데 사실은 돈이 있는 사람은 오염이 되고 어디가 문제가 생기면 대안을 만들 수 있어요. 스스로 뭐 하면 되고 어디 가면 되고 뭐 장치하면 되고. 근데 이제 가난한 사람들은 노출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조치를 못 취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환경정의라는 말을 쓰는 이유가 이 환경 재난으로 인한 피해를 고스란히 입는다.
그런 점에서 가난한 사람들과 이 지구를 우리가 어떻게 돌보고 있는지 나의 삶을 돌아봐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여기 가볍게 살기 24장 1절 운동 그거 소개를 하잖아요. 이렇게 쭉 소개하는데 핵심은 이제 약속 혹은 헌신, 그다음에 도전, 그다음에 공동체 이 세 가지를 언급하는데 이 세 가지가 그 뒤에도 계속 비슷하게 나와요. 나와서 이제 넘어가 볼게요. 넘어가면은 이제 믿기, 함께하기, 행동하기 이 세 가지랑 방금 이제 가볍게 살기 그 약속, 도전, 공동체 똑같은 반복이라서 그냥 206쪽부터 할게요. 이제 믿음부터 볼게요. 그러니까 수많은 어떤 라이프 스타일의 꿀팁을 제공하는 그런 실용적인 라이프 스타일 꿀팁을 제공하는 여러 가지 사이트들이 존재하는데 그런 일반 활동하고 기독교 활동하고의 다른 점은 뭐냐? 다른 점은 우리 기독교는 이런 이런 행동이 우리의 삶을 실용적으로 만들어 라는 행동만 말하지 않고 우리는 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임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한다. 어떤 행동의 전제인 믿음, 믿는다라는 거, 믿기라는 거가 이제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 믿음에서 라이프스타일, 실용적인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지 않으면 우리는 의무감 혹은 두려움이나 죄책감 이런 데서 이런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게 또 새로운 율법주의다. 그리고 자기 의가 된다. 그래서 하지 않는 사람을 향하여서 적대하거나 정죄하거나 그리고 저 사람에 비해서 나는 나은 사람이다라는 이제 자기 의에 빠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절대로 어떤 의무감, 두려움, 죄책감이 아니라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그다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그 사랑의 마음으로 이 환경 실천을 시작해야 된다. 이제 그 얘기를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함께하기는 이제 소속인데, 우리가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근본적으로 혼자 바꾼다는 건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문화 가운데서 살고 있잖아요. 근데 그 문화 가운데서 산다는 것은 다 같이 따라가는 건데 나 혼자 독립해서 다른 삶을 못 살죠. 그러니까 여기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공동체가 필요한 거겠죠. 공동체. 그래서 공동체가 여기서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가볍게 산다는 거, 실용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한다는 거는 자, 어떤 의미에서는 나눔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도 공동체의 의미가 들어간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208쪽 보면은 따라서 이런 일에는 교회가 이 일을 잘할 수 있다. 교회가 한 줄기 빛이 되어서 이 세상에서 이제 환경 문제를 다뤄주면 좋겠다라고 이제 저자가 얘기를 하고, 그거의 일환으로 이제 아로샤 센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목사님 통해서 여러 많이 들었으니까 아로샤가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행동학인데 마지막 세 번째, 그럼 어떤 구체적인 행동이 있나? 우리의 그런 성경적인 환경, 친환경적인 라이프 스타일 15가지 영역으로 나눠가지고 쭉 설명을 하는데 하나하나가 되게 다 눈에 잘 들어오더라고요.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다 잘 읽어보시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211쪽 가면 이 전체를 우리가 어떻게 다 한 번에 해 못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한 번에 한 걸음씩 하자. 그래서 이제 이 저자는 기저귀부터 시작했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이제 아이를 키우면 이 저자가 아이가 3명인가 아무튼 많은 것 같은데 맞죠? 3명인가요? 아무튼 둘, 셋 이상의 아이를 키우는데 기저귀 양이 엄청나잖아요. 여기 보면 기저귀가 차지하는 쓰레기의 비율이 어마어마하다고 해요. 그래서 1000 기저귀를 쓰게 된 일. 우리 생각해보면은, 야, 아이를 1000 기저귀 쓴다는 것은 하루에 몇 개가 나오는데 그거에 소변과 똥오줌을 어떻게 다 빨래를 할까? 근데 우리가 참 감이 안 오는데, 제가 여기 남성분도 한 분 계시긴 하지만, 저는 한 3년 전부터 성주랑 저랑 천생리대로 바꿨거든요. 아, 3년 전이 아니다. 사실은 동현이의 권유로 상해에서부터 살짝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한 2년 전에 시중에서 이렇게 천생리대가 팔아요. 한 15만 원치를 샀어요. 살 때는 엄청 비용이 크잖아요. 근데 이제 매달 매달 생리대가, 일회용 생리대 값을 따져보면은 이미 뽕을 빼고도 남았죠. 그러면서 저도 이걸 어떻게 빨아서 쓰나라는 엄두도 안 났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그렇게 복잡하고 막 그러진 않더라고요. 근데 그런 개념일 것 같아요. 이 천기저귀 쓰는 것도. 그리고 이제 우리가 먹는 음식이 바로 나를 정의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음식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가 영국 사회에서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고 우리나라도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그렇지만 또 반대로 굶어 죽는 아이들이 많은 나라들도 있고 이런 거 생각하면 정말 속상하고 우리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 일을 해야 될까라는 좀 마음에 답답한 마음이 있긴 해요. 그러면서 우리가 먹는 음식이 어디서 왔고 어떤 생산 과정을 거쳤고 어떤 경로로 통해서 소비자한테 왔나 이런 것들 하나하나 따져서 정원에서 허브를 키우고 채식주의나 비건으로 전환하고 이런 것들이 다 환경적으로 볼 때 아, 그죠. 이 지구를 위하는 길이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낭비가 없으면 부족도 없다. 217쪽 보시면 이제 음식과 밀접하게 관련된 게 쓰레기인데, 이제 음식물 쓰레기의 얘기를 하면서 이제 작은 컵에 담긴 요구르트는 안 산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들 그렇게 하시죠. 이렇게 일회용으로 200ml, 300ml로 이렇게 낱개로 포장된 것보다는 1.5리터나 2리터 이런 것들을 사시잖아요. 왜냐면 그건 플라스틱이 한 개 나오는데 이제 작은 거는 막 수십 개가 나오니까. 그리고 이제 쓰레기통에 뭔가를 버려야 할 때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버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저는 이거 읽으면서 이 부분에서 저는 항상 마음이 되게 눌리는 게 그 마트에 가면은 모든 식재료가 다 밑에 그 스티로폼에 그 위에 비닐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쓸 때마다 너무 괴로운데, 그래서 무슨 이마트랑 롯데마트랑 홈플러스 세 개 회사를 상대로 해서 무슨 줄이기, 포장 뭐 간소화하기 이런 운동 서명도 하고 뭐 그린피스에서 하는 거 뭐 그런 것도 했는데 이게 언제나 줄어들까 미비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패키지로 묶어져 있는 건 낱개 낱개 포장해서 한 번 더 포장하고 뭐 그런 것들 어떻게 좀 빨리 해소를 하고 싶다. 어디를 찾아가서 어떻게 우리가 좀 움직이면 이게 빨리 개선될까. 그거 답답함이 좀 있어요. 마트에 제로, 그러니까 플라스틱 줄이기, 비닐 많이 안 쓰는 것을 소비자가 못 하잖아요. 우리 권한이 아니야. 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좀 빨리 바꾸는 방법을 너무 찾고 싶습니다. 그래서 재활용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쇼핑이라는 게 이제 소비를 어떤 가게가 유지되게 하기 위한 활동이 아니라 쇼핑을 하나의 레저처럼 기분 좋아지려고 쇼핑을 하는, 이거 이제 우리 박성철 집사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그 자본주의와 소비주의, 그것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다루는데 너무 공감이 가죠. 그죠? 그리고 이제 윤리적으로 이동하기 220쪽 보면은 뭐 우리가 차를 다 안 타고 다닐 수 없고 아미쉬 공동체처럼 전기를 안 쓸 수 없지만 가능하면 이제 차로 이동한 습관보다는 걷고 자전거 타고 대중교통 이용하는 이런 방법들. 그다음에 이제 비행기가 또 그렇게 연료가 여기 탄소 배출이 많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운송수단이 있으면 대체할 수 하고 뭐 이런 것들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223쪽 보면은 이제 우리 가정, 보금자리인 이 집에서 사용하는 전력이 또 지구온난화의 주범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더 줄여보고자 하는 마음에 그때 우리 베러얼스에서도 8시에 소등 뭐 한 30분인가요? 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이제 활동이겠죠. 그리고 단열을 처리 개선하는 거가 가정에서 탄소 배출 줄이기에 되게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집에 단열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 소박함에 대한 찬양하는데 이제 요 부분이 요 많이 다루더라고요. 소박함. 소박한 삶에 대해서 황철 집사님이 들어오셨네. 그 심플 라이프라고 하셨잖아요. 그죠? <laughs> 한 2년 전에 엄청 책 사서 읽으셨는데 소박함. 그 소박함이라는 거는 우리 겉으로만 뭔가를 거하게 먹지 않고 간단하게 먹고 뭐 이런 것도 포함되지 되고 또 우리 내면에 우리의 정신의 어떤 어수선함을 정리하는 것도 포함이 돼요. 근데 사실은 정신이 막 어수선하면 그 사람 집에 가면 이제 물건도 집안도 어수선하잖아요. 정신과 이 행동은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요 저자가 성금요일부터 부활절 주일까지 가스나 전기 없이 살아보기 이제 요걸 했는데 와, 우리 교회도 이거 한번 해볼까 생각되는데 <laughs> 근데 이 사람들은 밥을 할 수 있는 그 마당이 있더라고요. 그죠? 나무를 태워서 밥을 지어 먹었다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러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가스레인지는 허용하고 <laughs> 우리도 이게 성금요일부터 부활주일까지 전기 없이 살아보는 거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걸 해봤더니 와, 이게 시간이 많이 남고 그 다음에 가족끼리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아, 소박한 삶이 이렇게 좋구나 이런 것들을 경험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제 뭔지 되게 그려지죠. 그리고 이제 막 미국이 더 특별히 더 그런데 이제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미국은 크리스마스 때 선물 사고 그다음에 12개월을 그거 선물값 대출이 아니죠. 그 카드빚 갚는 걸로 1년을 산다면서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크리스마스 때 막 뻥 하고 선물 주는 거 이거 엄청 좋아하던데, 근데 그런 선물들이 다들 플라스틱 그 뭐죠? 어떤 그 포장 분리도 안 되는 그런 재활용도 안 되는 플라스틱, 그다음에 저임금 국가의 공장에서 생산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진심이 담긴 그런 선물을 하는 걸로 이렇게 바꾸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들도 되게 신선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228쪽 마지막 보면 소박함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추구해야 할 정신이다. 저도 너무 동의를 하고, 저도 옛날에 예수님 안 믿었을 때 그 소박함이 아니었죠. 왜냐면은 보여줘야 되고, 그다음에 밖에 나갔을 때 누구와의 어떤 시선에서 빠지지 않아야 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소박함하고는 굉장히, 굉장히 거리가 먼 사람이었죠. 그래서 저의 수입의 매달 10% 이상은 항상 의복비에 이제 지출하고 막 그랬거든요. 거의 의상이 막 장난이 아니었어요. <laughs> 네.
근데 제가 이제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아, 진리가 뭔가 이런 거를 알아가면서 아, 그런 거가 다 굉장히 쓸데없고 껍데기다라는 거를 이제 알아가면서 삶이 점점점 소박함을 지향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예수님 안 예수님을 안다는 거, 우리가 진리 안에 산다는 것이 그렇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질을 쓰고 물질적인 걸 누리면서 얻는 기쁨이 정말 별거 아님을 우리가 알아가니까 자연스럽게 소박함을 추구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문화가 자꾸 광고나 어떤 사람들의 말이나 이런 걸 통해서 자원 집중적이고 소비 중심적인 어떤 라이프 스타일 우리를 자꾸 끌어당기잖아요. 요 나이 때는 이걸 써야 되고 이거 할 때는 반드시 이걸 써야 되고 이런 이제 그런 거. 그래서 그런 것에서 우리가 좀 자유하고 경쟁 문화가 주는 걱정, 스트레스 이런 것을 벗어나자. 그래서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이웃과 창조세계 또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점점 더 자각하게 된다. 뭐 그렇게 얘기를 끝내고 있습니다. 네, 요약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